아니 제가 그, 어, 틸란드시아 어디지? 안 보이네. 어, 저기 있죠. 오후에 옥상 아니요. 저거 저거요. <laughs> 아니 아니야 뭐야. 뭐. 이거를 방 한가운데하고 문 쪽에 두 개를 했어요. 두 개 저번에 뭐 이마트에서 그 저렴한 건 저쪽에 조금 뭐 그래가지고 두 개를 이제 주문해서 했는데 하나는 이쪽에 놓고 있는데 그 유튜브 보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래요. 아유 징그러. <laughs> 근데 이틀째인가 삼일째인가 제가 분무, 이거, 이거 분무기를 좀 주고 내비뒀거든요. 근데 오늘 물을 줬는데 이쪽에, 그러니까 문 쪽에 있는 건 이제 밖에다 제가 이제 그 너무 건조해서 건조기 그 뭐지 가습기를 놨거든요. 그러니까 가습기 있는 게 저기 약간 그 잎도 피고 싱싱해졌고 이렇게 풍성해졌는데 안쪽에 거는 물을 줬는데 뭔가 좀 마른 것 같아. 그래서 이제 그냥 뒀다가 아무래도 안 돼서 이렇게 해봤더니 세상에. <laughs> 그러니까는 그 이게 아무래도 습지식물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저기 물 없이 그 그냥 공중에서 크는데 흙 없이 크는데 습한 곳에서 커야 있어야지, 아니면 물을 자주 줘야 될 것 같아. 일주일에 물 주는 건 안 돼. 아우 진짜 저놈의 오토바이 소리. 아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다듬었어요. 이제 마른 거 잘라내고. 근데 막 저기 부시리가 많이 나와서 내가 버리기 아깝잖아요. 혹시 이제 그 살려가지고 좀 길어지면 또 저기 해볼까 하고, 그래서 이마트 가서 뭐 이렇게 통을 이렇게 <coughs> 망사통 같은 걸 사갖고 왔어요. 가 나가는데 세상에 오토바이가 내려미로 다니더라고. 아우 지금도 마찬가지. 그래서 지금 이제 하나 저기 해가지고 지금 담가놨어요. 더 좀 한참 물 좀 저기 먹고 저기 하라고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일주일인가 삼 일에 한 번씩 물 주게끔 알람을 해놨어요. 아, 안 됐다면 나 죽일 뻔했네. <laughs> 아, 참. 습해야 돼. 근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렇게 그 습도 차이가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이쪽에 거는 이렇게 뭐가 이렇게 약간 이렇게 잎이 이렇게 꽃이 폈어요. 이쪽에 있던 거는. 그래서 내가 이쪽으로 바꿔놓고 이렇게 놨는데 아무래도 뭔가 찝찝해서 다시 이제 봤더니 그 이제 죽어, 말, 말라 죽어가고 있었어. <laughs> 일단 다듬어 가지고 음 이제 한번 살려, 살려, 살리는 데까지 살려봐야지 뭐. 아유 머리 아파. 그래서 또 잽싸게 다이소 가가지고 사고. 에휴, 빨래 집게를 사왔어요. 빨래 집게하고 풀하고 그다음에 뭐 저기 하는 거. 이제 옥상에 그 빨래 넣는 데가 있는데 전에 빨래 집게가 많더니 이제 없더라고요. 그다음에 나도 그, 그거 썼으니까 가, 좀 갖다 해놔야지. <laughs> 천 원이니까 두 개 사올 걸 그랬나. 아유, 저 오토바이 소리 돌아버려. 아니, 내 귀가 이제 하기야. 근데 뭐지? 원래 한 군데 오래 살면 앉아서 삼천리를 본다고 그랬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그 십 년을 넘게 사니까 이 귀가 너무 익숙해진 것 같아. 그래서 막 별 잡음이 다 들려. 아휴. 틸란시아는 자기 집 습도를 생각해서 음, 최대한 작게라도 그 물을 저기 그 자주 줘야 돼요. 그러니까 건조한 곳에서는 금방 말라 죽어요. 끝.